박지현, 콘서트 중 엄마의 전화에 눈물을 쏟았다. 아들, 엄마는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는 메시지에 숨겨진 진실이 그를 울게 만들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잠실 실내체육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밤 잠실 실내체육관의 조명이 별빛처럼 쏟아지던 순간 관객들의 거대한 함성은 한순간에 고요한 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무대 위 대형 스크린이 마지막 후보들의 이름을 비추고 배우 고보결과 가수 이정석이 봉투를 들고 등장했습니다. K월드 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는 짧은 침묵 끝에 선명한 두 글자가 호명되었습니다. 박지현. 객석은 번개처럼 일어섰고 함성은 천장을 뚫을 듯 터져나왔습니다. 아이돌 중심의 글로벌 시상식 한복판에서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가장 빛나는 상의 주인공으로 호명되는 이 순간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피를 두 손으로 깊이 끌어안으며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는 늘 그랬듯 과장되지 않은 톤으로 팬들, 동료들, 그리고 이 장르를 사랑해온 모든 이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노래로 마음을 연결하겠다는 약속을 덧붙였습니다. 말수가 적은 수상소감은 쉽게 잊히기 마련이지만 이날의 짧은 고백은 달랐습니다. 객석의 박수는 긴 응답처럼 이어졌고 그는 마지막에 한 번 더 고개를 숙여 그 영광을 모두에게 돌려주었습니다. 트로트를 melting시키다. 수상 후 이어진 그의 무대는 이번 시상식을 사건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대 제목은 Melting, Melting. 익숙한 전주 대신 미세하게 떨리는 숨소리와 브러쉬 드럼의 섬세한 질감이 관객의 귀를 깨웠습니다. 스트링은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콘트라베이스가 심장을 두드리며 리듬의 뼈대를 세웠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엘이디 스크린에 균열이 생기듯 빛이 퍼지며 그의 첫 소절이 떨어졌을 때 제목 그대로 무대가 녹아내리는 듯한 연출이 펼쳐졌습니다. 박지현 특유의 담백한 비브라토와 호흡의 길이가 만들어내는 긴장감은 광활한 체육관의 가장 먼 곳까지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후렴구에서 한치의 과함 없이 고음을 단정하게 끌어올리는 그의 방식은 트로트의 현재형을 시각적으로 구현해냈습니다. 아이돌이 주인공인 축제에서조차 기립박수가 터져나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과한 과시 없이도 무대를 장악하는 법, 이것이 그가 경연 스타라는 꼬리표를 뛰어넘어 무대 장인으로 불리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수상 직후 어머니의 전화 한 통.
시상식이 끝나기도 전에 에스엔에스는 축하 메시지로 폭발했습니다. 국내 팬들은 드디어 오빠가 세계 축제의 중심에 섰다며 감격했고 해외 팬들은 타임스퀘어 전광판 광고와 소규모 기부 캠페인을 준비하며 축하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Melting 라이브를 보고 마음속 얼음이 녹았다, 트로트로 세계를 설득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벌어진 일은 더 조용했지만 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대기실로 돌아온 박지현에게 가장 먼저 걸려온 전화는 어머니였습니다. 지현아, 수고했다. 오늘은 그냥 마음껏 기뻐해. 평소보다 조금 느린 호흡 끝에서 살짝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박지현은 엄마, 저 아직 무대처럼 크게 울지는 않을게요 라고 농담 섞인 답을 남겼지만 어머니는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된다. 내가 참 오래 버텼다 고 답했습니다. 이 후일담은 팬들의 마음까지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태프들의 목격담에 따르면 관객 앞에서는 담담했던 그의 표정이 통화가 끝난 뒤 살짝 흐려졌다고 합니다. 이 한 장면만으로도 이 상이 그에게 어떤 무게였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트로트의 확장, 그리고 인간적인 속도. 이번 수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트로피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세계 축제의 주변이 아닌 축제의 콘텐츠가 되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K월드 드림 어워즈는 아이돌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지만 박지현은 자신의 노래 Melting으로 감정의 레이어를 더하며 무대의 폭을 넓혔습니다. 같은 장르 안에서 박지현과 박서진이 각기 다른 결의 무대를 선보이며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이 어떻게 세계적 축제에서 살아 움직이는지를 입증한 것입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는 음표와 음표 사이에 공백의 말을 심습니다. 그가 숨을 들이마실 때 관객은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것을 알았고 그가 끄듬을 살짝 누를 때 다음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위대한 가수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Melting이 바로 그랬습니다. 무대 곳곳에서 사람들은 자신만의 얼어붙은 기억 한 조각을 조심스럽게 녹였습니다. 현장을 넘어선 파급력 또한 엄청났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실시간 랭킹이 요동쳤고 Melting의 사운드 구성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 글과 해외 팬들의 커버 예고가 이어졌습니다. 브랜드 업계의 러브콜 또한 쇄도했지만 이 모든 회오리의 중심에서 그는 늘 한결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내일도 연습하겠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 프린스라는 별명이 너무 가볍게 느껴질 만큼 성장했습니다. 그는 장르의 대표자이면서 동시에 장르의 변화를 이끄는 바느질꾼입니다. Melting 라이브는 그 바느질의 완성도를 세계 앞에서 증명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개인의 영광을 넘어 K트로트의 해외 진출 프로젝트에 커다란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는 언어의 장벽을 호흡과 멈춤으로 건너는 법을 체득했습니다. 트로피의 개수가 아닌 트로피를 들고 난 뒤 어떤 노래를 부르느냐로 한 시대의 가수는 결정됩니다. 오늘 박지현은 상으로 무대를 시작했고 무대로 시대의 소리를 바꿨습니다. 그 소리는 거대한 케이팝 스피커를 타고 국경을 넘었고 누군가의 방 안 작은 스피커 앞에서 한 사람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트로트는 지금 여기 세계의 한복판에서 현재 진행형입니다. 박지현, K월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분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 수상. 음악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밤 잠실 실내체육관. 아이돌 중심의 글로벌 시상식 별표 별표 K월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분 별표 별표에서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로 박지현의 이름이 호명되자 객석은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트로트가 케이팝 시상식의 중심에서 가장 빛나는 상을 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로 장르의 경계를 허물다. 박지현은 트로피를 받은 후 앞으로도 노래로 마음을 연결하겠다는 진심 어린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그는 Melting 무대를 선보이며 시상식을 사건으로 만들었습니다. 익숙한 전주 대신 미세한 숨소리와 브러쉬 드럼의 질감으로 시작된 무대는 제목처럼 차가운 얼음을 녹이는 듯한 연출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담백한 비브라토와 호흡은 트로트의 현재형을 시각화해 보였고 아이돌 팬들조차 기립박수를 보내게 했습니다. 과한 과시 없이도 무대를 장악하는 그의 방식은 경연 스타를 넘어 무대 장인으로 불리게 된 결정적인 근거였습니다. 내가 참 오래 버텼다. 어머니의 눈물. 시상식이 끝난 후 박지현에게 가장 먼저 걸려온 전화는 어머니였습니다. 지현아, 수고했다. 오늘은 그냥 마음껏 기뻐해. 내가 참 오래 버텼다 라는 어머니의 말은 이 상이 그에게 어떤 무게였는지 짐작게 합니다. 관객 앞에서는 담담했던 그의 표정이 통화가 끝난 뒤 살짝 흐려졌다는 스태프의 목격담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울렸습니다. 트로트, 세계의 중심에 서다. 이번 수상은 트로트가 케이팝 축제의 주변이 아니라 축제의 콘텐츠가 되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박지현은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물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장르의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정의 공명으로 국경을 건너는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피는 개인의 것이지만 그가 이룬 성과는 장르 전체의 성장이었습니다.
박지현의 노래가 계속되는 한 우리의 박수도 멈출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박지현의 어떤 무대를 가장 사랑하시나요? 박지현, K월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분 최우수 트로트 아티스트 수상. 음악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밤 박지현이 K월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분에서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상을 수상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아이돌 중심의 글로벌 시상식에서 트로트 가수가 가장 빛나는 상을 받는 이 순간은 장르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무대로 증명한 멜팅의 감동. 수상 직후 이어진 그의 무대는 시상식을 사건으로 만들었습니다. Melting이라는 제목처럼 어둡게 톤 다운된 엘이디 배경에 균열이 생기듯 빛이 퍼지는 연출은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지현 특유의 담백한 비브라토와 호흡은 광활한 체육관을 가득 채웠고 과한 과시 없이도 무대를 장악하는 법을 선보이며 무대 장인으로서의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 각자의 마음속 얼음장을 녹이는 치유의 신호가 되었습니다. 해외 팬들 또한 트로트로 세계를 설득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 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트로피에 담긴 진심과 노력. 수상 후 박지현에게 가장 먼저 걸려온 전화는 어머니였습니다. 지현아, 수고했다. 오늘은 그냥 마음껏 기뻐해 라는 어머니의 따뜻한 말은 이 상이 그에게 어떤 의미인지 짐작게 했습니다. 어머니와의 통화 이후 그의 표정이 살짝 흐려졌다는 스태프의 목격담은 이 상이 단순한 트로피를 넘어 그간의 노력을 보상받는 소중한 순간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수상은 트로트가 세계 축제의 주변이 아닌 콘텐츠가 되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박지현은 노래로 마음을 연결하겠다는 자신의 약속을 지키며 K트로트의 해외 진출에 큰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의 노래가 계속되는 한 우리의 박수도 멈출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박지현, 콘서트 중 엄마의 전화에 눈물을 쏟았다. 아들, 엄마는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는 메시지에 숨겨진 진실이 그를 울게 만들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잠실 실내체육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밤 잠실 실내체육관의 조명이 별빛처럼 쏟아지던 순간 관객들의 거대한 함성은 한순간에 고요한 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무대 위 대형 스크린이 마지막 후보들의 이름을 비추고 배우 고보결과 가수 이정석이 봉투를 들고 등장했습니다. K월드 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는 짧은 침묵 끝에 선명한 두 글자가 호명되었습니다. 박지현. 객석은 번개처럼 일어섰고 함성은 천장을 뚫을 듯 터져나왔습니다.
아이돌 중심의 글로벌 시상식 한복판에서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가장 빛나는 상의 주인공으로 호명되는 이 순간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피를 두 손으로 깊이 끌어안으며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그는 늘 그랬듯 과장되지 않은 톤으로 팬들, 동료들, 그리고 이 장르를 사랑해온 모든 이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노래로 마음을 연결하겠다는 약속을 덧붙였습니다. 말수가 적은 수상소감은 쉽게 잊히기 마련이지만 이날의 짧은 고백은 달랐습니다. 객석의 박수는 긴 응답처럼 이어졌고 그는 마지막에 한 번 더 고개를 숙여 그 영광을 모두에게 돌려주었습니다. 트로트를 melting시키다. 수상 후 이어진 그의 무대는 이번 시상식을 사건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대 제목은 Melting, Melting. 익숙한 전주 대신 미세하게 떨리는 숨소리와 브러쉬 드럼의 섬세한 질감이 관객의 귀를 깨웠습니다. 스트링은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콘트라베이스가 심장을 두드리며 리듬의 뼈대를 세웠습니다. 얼음처럼 차가운 엘이디 스크린에 균열이 생기듯 빛이 퍼지며 그의 첫 소절이 떨어졌을 때 제목 그대로 무대가 녹아내리는 듯한 연출이 펼쳐졌습니다. 박지현 특유의 담백한 비브라토와 호흡의 길이가 만들어내는 긴장감은 광활한 체육관의 가장 먼 곳까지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후렴구에서 한치의 과함 없이 고음을 단정하게 끌어올리는 그의 방식은 트로트의 현재형을 시각적으로 구현해냈습니다. 아이돌이 주인공인 축제에서조차 기립박수가 터져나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과한 과시 없이도 무대를 장악하는 법, 이것이 그가 경연 스타라는 꼬리표를 뛰어넘어 무대 장인으로 불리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수상 직후 어머니의 전화 한 통. 시상식이 끝나기도 전에 에스엔에스는 축하 메시지로 폭발했습니다. 국내 팬들은 드디어 오빠가 세계 축제의 중심에 섰다며 감격했고 해외 팬들은 타임스퀘어 전광판 광고와 소규모 기부 캠페인을 준비하며 축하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Melting 라이브를 보고 마음속 얼음이 녹았다, 트로트로 세계를 설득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벌어진 일은 더 조용했지만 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대기실로 돌아온 박지현에게 가장 먼저 걸려온 전화는 어머니였습니다. 지현아, 수고했다. 오늘은 그냥 마음껏 기뻐해. 평소보다 조금 느린 호흡 끝에서 살짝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박지현은 엄마, 저 아직 무대처럼 크게 울지는 않을게요 라고 농담 섞인 답을 남겼지만 어머니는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된다. 내가 참 오래 버텼다고 답했습니다. 이 후일담은 팬들의 마음까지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태프들의 목격담에 따르면 관객 앞에서는 담담했던 그의 표정이 통화가 끝난 뒤 살짝 흐려졌다고 합니다.
이 한 장면만으로도 이 상이 그에게 어떤 무게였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트로트의 확장, 그리고 인간적인 속도. 이번 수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트로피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세계 축제의 주변이 아닌 축제의 콘텐츠가 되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K월드 드림 어워즈는 아이돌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지만 박지현은 자신의 노래 Melting으로 감정의 레이어를 더하며 무대의 폭을 넓혔습니다. 같은 장르 안에서 박지현과 박서진이 각기 다른 결의 무대를 선보이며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이 어떻게 세계적 축제에서 살아 움직이는지를 입증한 것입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는 음표와 음표 사이에 공백의 말을 심습니다. 그가 숨을 들이마실 때 관객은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것을 알았고 그가 끄듬을 살짝 누를 때 다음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위대한 가수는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Melting이 바로 그랬습니다. 무대 곳곳에서 사람들은 자신만의 얼어붙은 기억 한 조각을 조심스럽게 녹였습니다. 현장을 넘어선 파급력 또한 엄청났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의 실시간 랭킹이 요동쳤고 Melting의 사운드 구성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 글과 해외 팬들의 커버 예고가 이어졌습니다. 브랜드 업계의 러브콜 또한 쇄도했지만 이 모든 회오리의 중심에서 그는 늘 한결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내일도 연습하겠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트로트 프린스라는 별명이 너무 가볍게 느껴질 만큼 성장했습니다. 그는 장르의 대표자이면서 동시에 장르의 변화를 이끄는 바느질꾼입니다. Melting 라이브는 그 바느질의 완성도를 세계 앞에서 증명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개인의 영광을 넘어 K트로트의 해외 진출 프로젝트에 커다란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는 언어의 장벽을 호흡과 멈춤으로 건너는 법을 체득했습니다. 트로피의 개수가 아닌 트로피를 들고 난 뒤 어떤 노래를 부르느냐로 한 시대의 가수는 결정됩니다. 오늘 박지현은 상으로 무대를 시작했고 무대로 시대의 소리를 바꿨습니다. 그 소리는 거대한 케이팝 스피커를 타고 국경을 넘었고 누군가의 방 안 작은 스피커 앞에서 한 사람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트로트는 지금 여기 세계의 한복판에서 현재 진행형입니다. 박지현, K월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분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 수상. 음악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밤 잠실 실내체육관.
아이돌 중심의 글로벌 시상식 별표 별표 K월드 드림 어워즈 이천이십오 분 별표 별표에서 트로트 최우수 아티스트로 박지현의 이름이 호명되자 객석은 뜨거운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트로트가 케이팝 시상식의 중심에서 가장 빛나는 상을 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로 장르의 경계를 허물다. 박지현은 트로피를 받은 후 앞으로도 노래로 마음을 연결하겠다는 진심 어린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그는 Melting 무대를 선보이며 시상식을 사건으로 만들었습니다. 익숙한 전주 대신 미세한 숨소리와 브러쉬 드럼의 질감으로 시작된 무대는 제목처럼 차가운 얼음을 녹이는 듯한 연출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담백한 비브라토와 호흡은 트로트의 현재형을 시각화해 보였고 아이돌 팬들조차 기립박수를 보내게 했습니다. 과한 과시 없이도 무대를 장악하는 그의 방식은 경연 스타를 넘어 무대 장인으로 불리게 된 결정적인 근거였습니다. 내가 참 오래 버텼다. 어머니의 눈물. 시상식이 끝난 후 박지현에게 가장 먼저 걸려온 전화는 어머니였습니다. 지현아, 수고했다. 오늘은 그냥 마음껏 기뻐해. 내가 참 오래 버텼다 라는 어머니의 말은 이 상이 그에게 어떤 무게였는지 짐작게 합니다. 관객 앞에서는 담담했던 그의 표정이 통화가 끝난 뒤 살짝 흐려졌다는 스태프의 목격담은 팬